완전히 필드가 쓰레기장이 돼버렸네. 다 주워, 막 주워. <laughs> 어머니 반갑습니다. 에이. 닉부터 상당히 따뜻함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매크로를 해놓으면은 사냥도 자동으로 하면서 분해도 자동으로 하니까 오호, 그렇게 키워야겠는데? 이 게임은 그러면 앱플레이어 필수겠는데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낮잠도 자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에 볼 게임은 천상비케이라는 MMORPG 모바일게임. 청불게임이니 애들은 가라. 서버는 요렇게 와룡승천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선택, 검, 도, 창이 있고요. 각각 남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캐릭터는 여자 캐릭터로, 검은 기본에 충실하고 빠르고 깔끔한 무공과 정확한 타격이 특징. 도는 강한 타격과 안정적인 근접 전투. 공격이 무게감 있고 넓은 범위를 타격. 오호, 도가 마음에 드는데. 창은 넓은 사거리, 유연한 움직임. 공격 범위가 넓고 화려한 무공. 화려할 필요는 없고 세야지. 세게 두드러 패야지. 도로 여자 캐릭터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가 있네요. 천상비 K. 이건 뭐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 같은데 뭔가 좀 어설퍼. 스킵. 메인 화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다들 바쁘게 움직이시네요. 왼쪽 밑에 가상패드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공격은 적이 없어서 안되고, 일단 왼쪽 위에 퀘스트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동. 왕대엽님, 오, 생긴 거 봐. 생긴 거는 그럴싸하게 생겼는데 이것도 에이아이로 만든 거 같아요. 스킵하고 보상받기. 오른쪽 위에 메뉴가 있고 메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퀘스트를 누르면은 내가 할 퀘스트들 읽어보면서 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수호령이란 거. 수호령이라 팩 같은 거 같은데 능력치가 있고요. 진화도 시킬 수 있고 재료를 먹여갖고 진화시켜서 성급업 시키는 거네요. 그리고 등급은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까지 있네요. 그렇군. 진영이 있어? 주진영에 얘를 등록하고 그러면 어떻게 뭐 능력치가 적용되는 거야? 수호령이 중요한 것 같네요. 소환은 어디서 하나? 상점에서 소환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단 무료 뽑기 해보겠습니다. 영웅 등급까지 나오는 거. 과연 영웅이 나오면 좋을 텐데 안 나오겠지? 뭐야 이거? 어? 영성단? 이건 그냥 꽝 아니야? 돼 있지. 그렇다면 전설까지 나오는 거. 이거 전설이 나온다면 매우 좋을 텐데 과연 두근두근 두근두근 좋은 게 나. 흑귀수 파란색이 나왔습니다. 일단 파란색이면 희귀네. 오, 잘 나온 거네. 그러면은 이거 일단 레벨업 마구 시켜주고요. 진영에다가 배치를 해야겠죠. <gasps> 능력치 차이가 엄청나네 이거. 등급이 깡패네. 수호령은 대충 알았고요. 원숭이의 난 퀘스트 이름이 희한하네. 그리고 즉시 이동 버튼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동권을 소모해야 됩니다. 뿅. 바쁘신 분들은 이동권을 쓰면 되겠죠. 원숭이 두드러 패기. 요것도 아 이동권 쓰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구나. 이동권 딱 봐도 상점에서 팔겠네.
장비를 벌써 줍줍했어? 오, 일단 다 장착해. 마구 장착해. 어허. 벌써 다 잡은 것 같아요. 사냥 모습은 이렇고 사냥탄 요렇게 생겼고, 자동으로 그냥 이렇게 방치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방치 게임은 아닐 거고 절전 모드로 켜놔야죠. 자동 전투 중. 음, 장비를 꽤 많이 줍줍하네. 근데 뭐 전부 다 잡템이겠죠. 좋은 건 장착하고 메인 퀘스트를 초반엔 진행해야겠죠. 아, 이 이동권 이거 얼마야? 분명히 팔 거 아니야. 소모성 아이템 안 팔어? 안 파냐고. 어디서 파냐고. 금전, 어? 금전도 파네? 다이아가 현질 충전템인데 이 다이아로 금전을 살 수 있네요. 오, 돈을 살 수 있다. 돈을 돈 주고 살 수 있다. 음, 그리고 소환. 경공장비도 소환을 하는 거네요. 십사 레벨 돼야지 소환을 할 수 있네요. 팔괴 소환도 있고 환영술 소환도 있고, 아, 이 네 가지 소환. 뽑기죠, 뽑기. 음, 그렇군. 네 가지나 있다니. 초반 패키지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하지만 이것만 있는 게 아니겠죠. 패키지란에 보면은 추천 패키지, 강화 패키지, 원기 경지 패키지, 단련 식물 패키지, <laughs> 소모성도 패키지가 있어. 즉시 이동 패키지가 여기 있네요. 이거 뭐가 들었어? 이동부 백 개 여기서 사는 거네. 음, 그렇군. 이것만 이렇게 파는 거 봐도 상당히 킹받는데 소환이 네 가지나. 음. 이번에는 무공란. 요건 스킬이겠죠. 포인트를 소모해서 습득하는 거고요. 그리고 장착해서 쓰는 거고, 직업무공, 공용무공, 공용 버프가 있네요. 설명이 친절하긴 한데 화면이 너무 복잡하네. 심플하지가 않아. 아유 정신없어. 아유 복잡해. 반월참 습득. 이 설명 튜토리얼이 너무 과다한데 그냥 스킵해 버리겠습니다. 하지만 종료 시 다시 <laughs> 진행할 수 없다고 하네요. 어딘가 설명이 있지 않을까? 그냥 끝내버려 그냥. 요건 몹을 탐색해서 사냥터를 찾는 거죠. 지금 삼 렙이니까 삼 렙짜리 두드러 패면 되나? 아니다. 지금은 메인 퀘스트 해야지. 정모 원숭이 두드러 패기. 즉시 이동. 얍. 야, 즉시 이동 이거는 정말 슬픈데. 돈으로 이동 시간을 살 수 있는 거잖아. 음, 어, 이 템들을 왜 이렇게 많이 버리고 다니시지? 뭐야 이거? 어? 완전히 필드가 쓰레기장이 돼버렸네. 다 주워, 막 주워. <laughs> 쓰레기 주우러 다니면 되겠네. 다른 유저들이 버린 거. 원숭이나 두드러 잡자 이제. 가방이 벌써 이렇게 찼습니다. 안 쓰는 템은 바로 어떻게 정리 못하나? 어, 정리가 이렇게 눌러서 뭐 어떻게 버리는 방법 없어? 인베는 그리고 레벨에 따라 차차 늘어납니다. 하지만 미리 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요거로 확장 슬롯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버리는 걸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끌어다가 버릴 수 없고. 아, 그래서 이렇게 필드에 쓰레기가 많구나. 못 먹으니까, 못 먹는데 사냥을 해버리니까. 아, 이 게임 심각한데. 버리는 메뉴가 어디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고 어디 버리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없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맵이 쓰레기장이 되지 이거. 세팅에 가면은 줍는 거 설정할 수 있을 거예요.
등급별로 있겠지, 설마 없겠어? 전투, 줍줍 설정, 어... 자동 전투 설정, 줍줍 줍줍 줍줍. 어 근데 이게 뭐야? 물약 자동 구매, 자동 반격. 이건 또 프리미엄 패스를 구매해야지 활성화가 되네. 대단해 아주 그냥. 자동 줍줍 설정이 없어? 진짜? 에이, 어딘가 있겠지 설마. 가방 정리, 정렬만 하네. <laughs> 이거 미니맵을 펼치면은 어, 이렇게 보이네. 잡화상인 여기 있다. 두 군데나 있네. 잡화상인 누르고 이동 누르면은 이동이 되네요. 어, 요건 다행히 된다. 어. 이동 속도 봐라. 초반이니까 그러겠지? 나중엔 빨라지겠지? 경공술 같은 거 막 쓰면서. 자, 판매, 판매, <laughs> 판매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여기 판매 버튼을 누르고 일괄 선택, 착착착착착착착착. 아니 그냥 등급 다 한꺼번에 어, 자동 담기 누르면 되나? 아, 요건 담는 거잖아. 그냥 모두 판매. 아, 모두 판매. 자동으로 넣는 게 없어. 와, 그럼 매번 이렇게 해줘야 돼? 진짜야? 진짜야 뭐야? 이거 장난하는 거야. 거기다가 선택할 수 있는 최대 개수가 있어. 와, 일괄 선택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일괄 선택? 꾹 누르면은 자세히 보기가 가능하고. 아니 뭐 게임이 있다고요? 판매. 진짜야 이거? 이동부, 아 이동부 파네요. 근데 천 원, 천 원. 아, 이거 더럽게 비싼 거 같은데 딱 보니까. 그래서 현질로도 팔고 그러는구나. 음, 이번에는 선랑을 두드러 패보겠습니다. 즉시 이동. 돈 벌어서 이거 이동부에 다 쓰겠는데? 아니면은 부지런히 이 쓰레기 주워다가 팔아서 팔아서 이동부를 사야 되는데 어, 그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이동부를 쓰면 안 되겠네. 돈이 얼마 안 되니까. 열심히 뛰어댕겨야 되겠네요. 환장하겠네. 싫으면 현질해야지 뭐. 퀘스트 몹은 금방금방 잡네요. 어, 이게 맞아? 채팅창 왜 이렇게 조용할까? 쪼랩은 채팅을 안 시켜주나? 발송 되는데 채팅을 왜 안 하실까? 전체 어... 채팅이 왜 없지? 지역, 파티, 방파, 귓속말, 시스템, 서버. 어, 어머니 반갑습니다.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어머니만. 아니, 어머니만 답변을 해주셨어. 어머니 반갑습니다. 에이. 닉부터 상당히 따뜻함이 느껴지네요. 어머니시라니. 아, 인벤이 상당히 아쉽네. 인벤도 그렇고 요 템. 와, 이건 너무 사악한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이게. 그냥 인벤 찬 채로 자동을 돌려놔야겠네요. 절전 모드 켜갖고. 그죠? 오 레벨이 됐다. 아, 이렇게 몇 시간 켜놔야 될 것 같은데. 혼원부 개방. 혼원부는 뭘까? 아, 능력치가 이렇게 있고. 분해. 아, 분해가 있네. 자동 선택. 아, 그나마 다행이네. 그리고 프리미엄 패스를 하면은 뭐 자동으로 분해도 시켜주나봐요. 아, 요렇게 템 정리를 해야 되는구나. 분해. 우후. 자동 선택 분해. 이거는 매크로 설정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애플레이어면 이렇게 켜놓고 일 분마다 한 번씩 자동 선택, 분해 누르기, 터치, 자동 선택, 분해 누르기.
터치. 이렇게 매크로를 해놓으면은 사냥도 자동으로 하면서 분해도 자동으로 하니까, 오호, 그렇게 키워야겠는데? 이 게임은 그러면 애플레이어 필수겠는데요? 혼원부에서 자동 선택, 분해. 그러면 레벨업 할 때마다 능력치가 올라가고, 이 개꿀인데? 혼원부 작업을 매크로로 좀 돌려야겠네요. 좋았어. 퀘스트가 레벨업이 잘 될까? 지금 십사 퍼센트예요. 보상을 받으면 사십이 퍼센트. 아, 퀘스트로 키워야겠네, 키우는 거는. 아, 이동부가 너무 아깝다. 장비 자동분해 설정 뭐 요런 것도 있네요. 어, 요렇게도 설정을 할 수 있구나. 오호. 하지만 자동분해 활성화를 해야 되는데 자동분해 활성화 어떻게 하는 거야? 자동분해 보유 시간이 있어야 돼. 아, 그렇구나. 상점 구매에 들어가면은 여기서 자동분해 충전 시간을 파는 뭐 그런 거 같네요. 그렇구나. 자동분해 제외. 이거 일단 뭐 어떻게 뭐 세팅을 해놓고, 아이 그냥 현질 해야 돼, 현질 해야 돼. 뭐 그냥 현질해야 편하게 사네. 이번엔 동물의 피 혼원부 자동분해 시간 추가가 되었습니다. 충전을 했습니다. 방금. 요렇게 켜놓을 수 있고요. 자동분해. 자동분해가 없으면은 뭐 매크로 돌려야지. 요거를 on 해놓으면은 이제 어 자동으로 분해하네. 오, 지가 알아서 분해합니다. 하지만 자동분해 보유 시간이 막 이렇게 소모가 되죠. 꺼 꺼 꺼 꺼 꺼 꺼. 그냥 매크로 돌릴 거야. 근데 좋은 게 나오면 어쩔? 선택 설정 하면 되지 않을까? 장비 평점 백이십 점까지 있네. 이십 점. 분해 제외. 레벨 이 이상 장비 포함. 분해 제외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자동 선택, 선택 설정. 어떻게 설정하는 거야 이거? 선택한 평점 이하의 장비를 자동 분해. 아, 이하만. 십 점 이하. 십 점 이상은 이제 분해를 안 하는 거고, 요거는 슬롯 개수와 관계없이 분해 대상에서 제외. 뭔 소리야? 그러면 이게 매크로를 돌릴 수도 있다는 얘기야? 좋은 장비 안 갈아 먹으면서 매크로 돌릴 수 있다는 얘기야? 어, 그러네. 지금 이 목걸이는 갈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세팅이 된 거죠. 오케이. 그러면 애플레이어 매크로 돌리면 되겠네. 이게 뭐 장비 평점 십 점 이상인가 보지? 꾹 눌러서 보기. 평점 십 점. 오케이. 그러면 한 삼십 점 이하는 갈아 마시기. 요렇게 해서 계속 갈아 마시면 되겠네. 오호, 좋았어. 이동부가 너무 아쉽다. 돈 이제 천 원 벌었는데 이동부 너무 비싸. 에이. 내공, 환영술, 경공, 팔괘, 단련, 신물, 대장간, 공방, 도감, 거래소, 던전, 나생문, 보스, 척살령, 전쟁, 친구, 방파, 무림벼로까지 요런 콘텐츠가 있는 게임. 대략 요런 게임입니다. 천상비 K란 게임. 그냥 첫인상 느낌만 보세요. 콘텐츠들은 더 해봐야지 또 알 수 있을 거고, 재미있을지 없을지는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